방금 그냥 목을 지나간지도 몰랐어요. 맥주가 저한테 이런 얘기 하는 거예요. 어딜 보시는 거죠? 이미 목 아닙니다만. 네, 안녕하세요. 맥주에 대한 모든 것 명품맥덕입니다. 오늘 이 맥주 제가 정말 많이 기대하고 궁금해했던 맥주인데요. 오늘 소개해드릴 맥주는 바로 에일스미스 양장의 IPA입니다. 자, 이 에일스미스 브루어리 제가 저번에 쫙 집에 샘플 들고 와가지고 한번 소개를 해드린 적이 있어요. 그래서 그때 영상을 보시면 살짝 더 디테일한 소개가 나오긴 하지만 오늘 처음 보시는 분들을 위해 간략히 설명드리자면, 에일스미스 같은 경우는 이제 1995년에 설립된 미국 샌디에고 쪽에 위치한 brewery고, 진짜 서부 최고의 brewery를 뽑는다 하면 무조건 한 번씩 언급이 되는 그런 brewery예요. 그 trendy한 스타일부터 전통적인 스타일까지 두루두루 다 잘하는 되게 매력적인 brewery고, 특히 스타우트에 정통한 애들이지만 IPA도 정말 잘 만들어요. 근데 이 에일스미스 IPA 같은 경우는 이게 원래 단종이 됐거든요. 그래서 단종이 됐었는데 이번에 무려 25주년을 기념하기 위해서 이런 새로운 라벨과 함께 다시 재출시되어 가지고 국내에 수입이 되었습니다. 이 에일스미스 IPA 같은 경우 소개를 해드릴 때 가장 편한 방법은 딱 이걸 같아요. 세계 최고의 서부식 IPA. 레이트비어에서 American IPA 딱 들어가가지고 랭크를 보면 제일 위쪽에 이 맥주가 있어요. 당연히 그렇다고 얘가 절대적으로 맛있는 건 아니에요. 분명 개인적인 취향이 있는 거지만 그만큼 명성 있는 맥주이기 때문에 제가 언제나 말씀드리는 그 근본, 이런 맥주는 진짜 경험치만 고려해도 돈이 절대 안 아깝고 한번 먹어볼 만한 맥주다 라고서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이 맥주 같은 경우에 좀 스펙을 간략히 설명드리자면 7.2도의 홉 조합 같은 경우는 콜럼버스와 시트라 조합입니다. 완전 trendy한 사기 조합으로 무장한 서부식 IPA라니, 이거 맛이 없을 수가 없죠. 심지어 캔이빌도 6월 4일이에요. 6월 4일이면 오늘이 지금 8월 19일이니까 2개월하고도 보름 됐으니까 아직 굉장히 신선한 축에 속하고요. 그리고 심지어 가격이 너무 말도 안 돼. 가격이 5,500원인가? 말도 안 되게 싸요. 그래서 진짜 IPA 마니아라면, 서부식 IPA를 좋아하신다면 얘는 그냥 경험치용으로도 한번 꼭 드셔보시는 거 추천드리고 싶어요. 너무 신나서 따라버렸네. 자, 그래서 우선 외관입니다. 외관, 아우 예쁘죠? 이 근본의 색깔. 이제 맥주 좀 드신 분들은 오히려 이런 색깔에 놀라신다니까요? 밝은 주황빛 정도를 띠고 있어요. 거품도 굉장히 많이 쌓이는 편이고요. 외관은 우선 딱 서부식 IPA 느낌이라 되게 만족스럽네요.
아, 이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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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다. 시트라 콜럼버스라는 이 제가 요즘 뉴잉글랜드 IPA 만들 때도 쓴 조합인데도 이 클래식한 향이 너무 예쁘게 잘 쌓여있어요. 그래서 트렌디함과 클래식함이 동시에 느껴지는 이 시대를 넘나드는 향? Citrus, 오렌지, 자몽, passion fruit, 풀, 소나무 이런 되게 복합적인 향 위주로 많이 느껴지는데, 아, <laughs> 너무 좋잖아, 향. 거의 그 느낌. 짱구 극장판 10기였나요? 그 어른 제국의 역습에서 짱구 아버지가 애로 돌아가가지고 아빠의 정신을 되돌려놓기 위해서 신발을 코에다가 대거든요. 추억이 확 지나가면서 눈물을 흘리는데 그런 느낌이 확 드네요. <laughs> 이게 맥주를 맨 처음 접할 때 느끼던 그 수많은 IPA들의 정점에 있는 그 향이지. 음용성 문데 와, 방금 물처럼 지나갔어요. 그냥 목을 그냥 마실 때 너무 깜짝 놀랐어요. 보통은 이게 좀 쓴맛이 있는 편이잖아요. 근데 얘는 좀 더 쓴맛을 깎아낸 것 같아요. 좀 더 트렌디하게 만들기 위해서 그렇게 느껴지는데 방금 그냥 목을 지나간지도 몰랐어요. 맥주가 저한테 이런 얘기 하는 거예요. 어딜 보시는 거죠? 이미 목 아닙니다만 이미 여기 있어. 와, 씨. 꿀떡꿀떡 넘어가네? 이거는 음용성은 역대급인데요? 오케이, 좀 더 개인적인 취향으로는 쓴맛 좀 더 있는 게 좋긴 해요. 좀 더 쌉쌀한 게 저는 서부식 IPA의 그 매력이라 생각하거든요. 근데 와, 얘는 음용성에 그냥 스탯 올인한 느낌? 그러면서 서부식 IPA의 캐릭터를 분명 가지고 있는데 스컬핀이나 뭐 스톤 IPA에 비하면 분명 덜 써요. 근데 그만큼 음용성이 높아져가지고 이 가격이 너무 잘 어울려요. 이러고 이제 가격이 15,000원, 16,000원이다. 그러면 좀 아쉬울 수 있어요. 에잉, 좀 더 쓰고 좀 더 세지. 근데 딱 가격이랑 이 맛이랑 모두 합쳐지면서 하나의 목표로 향하고 있어요. IPA가 원래 어떤 스타일이냐? 더운 날 뭐 가볍게 약간 쌉쌀함도 있지만 결국 여러 캔 비울 수 있는 맥주 본연의 그런 맛이 나면서 좀 더 hoppy한 맥주, 그게 IPA 아니겠어요? 그런 얘기를 또 전달해주는 것 같아서 좋습니다. 좋습니다. 진짜. 뭐 쌉쌀함이나 거친 느낌을 원하신다면 얘보다 좀 더 좋은 IPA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얘는 미친 듯이 마시기 편해가지고 점심에 그냥 하나 한 캔 그냥 10분 딱 때리고 아, 일하러 갈까? 요런 느낌 듭니다. 저라면 요거 냉장고에 식스팩 하나 두시는 거 추천드릴 정도입니다. 아, 맛있네요. 진짜. 너무 너무 칭찬했네. 이러면 또 안 되는데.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먹은 이 에일스미스 IPA 맛있어요. 맛있고 근본도 느껴지고 무엇보다 좋은 거, 이게 임팩트 넘치고 강렬한 맛의 IPA는 절대 아니에요. 그런데 이게 재판되면서 얘네가 방향성을 바꿨다는 게 많이 느껴져요. 기존의 쓴맛도 좋았지만 이번엔 좀 더 drinkable하고 요즘 좀 찾아보기 힘든 스타일의 IPA를 만들어가는 거 어떨까? 그런 고민을 하고 만든 IPA라는 게 느껴져요. 너무 마시기 편하고 이 향과 맛은 되게 West Coast IPA 느낌인데 거기서 쓴맛을 확 줄여가지고 이번에는 이렇게 가볼게. 이건 어때? 요즘 drinker들한테 말해주는 것 같아요. 너희들이 뉴잉 좋아하는 거 알아. 근데 우리의 West Coast를 이제 한번 봐라. 옛날에 그 쓴맛 싸움하던 그 시대는 이미 지났어요. 오늘날은 누가 더 마시기 편하고 그러면서 flavorful한 IPA 만드냐, 그 싸움이거든요. 근데 얘네는 이 서부식 IPA로 한번 이 시장에 도전장을 내민 느낌이에요. 그리고 이게 근본이구나, 클래스는 영원하다, 이런 말이 있잖아요. 딱 그런 게 느껴지는 맥주인 것 같습니다. 자극이나 강렬한 쓴맛, 뭐 묵직한 body감, 진한 몰트 캐릭터, 그런 거를 기대하시는 분이라면 아쉬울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냥 마시기 편하고 서부식 IPA 뭐 먹고 싶다, 신선한 서부식 IPA 먹고 싶다, 이런 말씀하시는 분들한테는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추가로 이번에 요 에일스미스의 394 Pale Ale이라는 게 들어왔거든요. 걔가 얘보다 훨씬 더 클래식해요. 맛 자체는. 좀 더 클래식한 맥주 드시고 싶으시다 그러면 394 Pale Ale 쪽을 추천드리는데, 에일스미스의 정수이자 맥락을 읽고 싶으신 분들이라면 에일스미스 IPA 되게 만족하실 것 같아요. 점수를 뭐하러 주겠습니까? 제 표정 다 보이시죠? 이상 명품 맥덕이었고요. 다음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IPA가 어디 IBU가 100도 안 넘는 게 IPA라고 해?